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에훗이라는 사사를 세워서 이스라엘을 모압의 압제로부터 구원해내는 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들과 그 모습들이 우리가 전혀 예측했던 것과는 다르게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 민족을 강성하게 하신 것도 전혀 우리가 예상할 수 없었던 것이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압제를 받았는데 그 압제 가운데서 구원하기로 하신 그 하나님의 도구였던 에훗이라는 사사도 전혀 우리의 예상을 벗어났습니다. 그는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그런 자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했던 그 구원의 방식, 자객이 되어서 그 비둔한 에글론 왕을 죽이지 않습니까? 그러한 어떤 모습도 사실은 예측할 수 없었던 그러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우리가 기대하고 예상한 대로 움직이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모습이 굉장히 전형적입니다. 그는 믿음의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믿음의 사람 갈렙 가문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3장 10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죠. 그리고 그가 사사가 되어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전쟁을 통하여 승리를 합니다. 모든 것이 우리가 예상하고 기대하는 정석대로 움직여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옷니엘 이후에 일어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또한 그렇게 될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런데 그 기대가 에훗에서부터 깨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른손에 장애가 있었고 그에게 여호와의 신이 임했다라는 내용도 없습니다. 그리고 전쟁을 통하여서 이긴 것도 아니고 본래 자객으로 숨어 들어가서 그를 죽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이스라엘이 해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삼갈은 어떨까요? 짧은 구절이기 때문에 많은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수는 없으나 그의 인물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아낫의 아들 삼갈, 이렇게 말하죠. 보통 사사들의 이름을 언급할 때 출신 지파를 언급하는데 삼갈은 출신 지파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가 이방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삼갈이라는 이름 자체가 히브리 이름에 없는 이름입니다. 이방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아낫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아낫은 여러분 혹시 기억할지 모르지만 가나안의 전쟁의 신입니다. 그 가나안의 전쟁의 신의 아들이라는 것은 그가 우상을 숭배한 사람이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이방인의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원했다, 이런 내용인 것입니다.
이것도 전혀 기대하고 예측할 수 없었던 내용인 것입니다. 그가 개종을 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워진 건지 아니면 어떤 이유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됐는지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도 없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가 어떻게 하다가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학자들은 이렇게 추측합니다. 개인적인 이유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을 600명을 죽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집트 왕의 명령을 받아서 블레셋 징벌에 나섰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추측을 하는 것이죠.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생뚱맞게도 전혀 의외의 인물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된 것입니다. 600명을 아마 한 자리에서 죽이지 못했겠죠. 그것도 이제 소 모는 막대기로 죽였다는데 길이가 한 180cm, 그 두께는 한 15cm 정도 되는 끝이 이제 뾰족한 농기구죠. 소를 몰 때 쓰는 농기구인데 그것으로 600명을 죽였다. 아마도 이 이야기가 에훗 이야기 다음에 진행되는 것으로 볼 때는 그가 에훗처럼 자객이 되어서 은밀하게 한 명 한 명 죽여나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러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을 때에 우리가 이렇게 읽고 또 저의 이야기를 이렇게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사기에 등장하는 희극입니다. 유머입니다. 물론 그게 이제 밝고 명랑한 유머는 아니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희극적인 요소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무언가를 가르쳐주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이제 얼마 전에 동계올림픽이 끝나고 나서 장애인 올림픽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가정을 해보는 것입니다. 오른발에 장애가 있는 한 장애인이 장애인 올림픽이 아니라 정상인들이 벌이는 올림픽 쇼트트랙에 나온 것입니다. 경쟁을 하는데 경쟁이 될 수가 없죠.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근데 몇 바퀴를 남겨놓고 앞서가던 경주자들이 서로 발에 걸려가지고 다 넘어진 것입니다. 다 탈락해버린 거죠. 그리고 나서 장애를 가진 그 선수가 아주 여유있고 넉넉하게 골인한 것입니다. 마치 그러한 듯한 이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힘있고 능력있고 정상적인 사람들은 등장하지 않고 오히려 비주류의 사람이 딱 등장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이렇게 느껴지는 반응은 한편에서는 웃기기도 하고 또 한편에서는 감탄스럽기도 하고 그러한 복합적인 감정이 들 것입니다. 자, 삼갈 이야기에서 웃음 포인트는 무엇인가 하면 소 모는 막대기입니다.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다. 이렇게. 이게 첫 번째 웃음 포인트거든요. 우리들은 잘 와닿지 않지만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읽을 때는 웃었을 것입니다. 이 블레셋은 그 당시 가나안 민족 중에 철병거를 가장 먼저 받아들인 민족이거든요. 그들이 해양 민족이었기 때문에 외국의 문화를 빠르게 흡수했습니다. 그래서 철병거를 가장 먼저 소유했는데 사실 이스라엘 지형에서 철병거는 그렇게 유용한 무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대부분 산악 지형이기 때문에 철병거는 주로 평지에서 사용하는 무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소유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신들의 나라의 그 강력함을 전시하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만큼 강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감히 블레셋을 건들 수가 없습니다. 무시무시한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던 그런 민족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철병거를 가진 그 민족들을 소머스 막대기로 <laughs> 물리쳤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웃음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건 무엇인가 하면 여러분 잘 읽어보시면 그도라는 단어이거든요. 그도. 소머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그도. 에훗도 구원하였지만 에훗도 손에 장애가 있는 사람이 지난 시간 말씀드렸죠. 오른손에 장애가 있다는 것은 손을 사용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삼갈도 에훗과 비슷한 맥락에서 블레셋을 이겼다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은 승리라는 것이, 전쟁의 승리라는 것이 하나님께는 우습고 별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대단히 중대하고 대단히 큰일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사실 하나님 앞에 놓여졌을 때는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는 우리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일하실 수 있다는 것을 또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옷니엘과 같은 전형적인 사람들을 사용하신다면 믿음의 가문에서 태어나서 신앙으로 잘 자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전쟁이라는 정당한 방법을 통하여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성경을 읽고 나서 옷니엘처럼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설교자도 여러분 옷니엘처럼 되어야 됩니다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믿음의 가문에서 태어나야 되고 신앙으로 잘 성장할 뿐만 아니라 탁월한 능력과 리더십을 갖춰야 됩니다. 집안 배경도 좋아야 되고 학벌도 좋아야 되고 가능하면 외국에서 유학도 좀 할 수 있으면 좋고 그리고 각종 스펙으로 여러분 무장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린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그것입니다. 우리는 전형적으로 중요하고 힘있고 탁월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서 가치 있고 세상에서도 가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배경이 없고 탁월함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사용하실 수 있다. 그리고 승리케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그것이 결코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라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규정해 놓은 잣대와 그 기준으로 우리는 삶을 살아가죠. 거기에 맞게 우리의 모든 삶의 노력들을 기울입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 기준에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조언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인도를 합니다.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준이라는 것, 삶의 잣대라는 것이 어디서부터 온 것입니까? 어디서부터 그것이 온 것입니까? 창세기 3장에 보면 하와에게 뱀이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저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판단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판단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결국 하와가 그걸 따먹고 아담도 따먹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인간들에게는 선과 악의 기준이 인간 자신에게 놓여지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선하다라고 하시는 것이 선한 것이고 하나님이 악하다라고 한 것이 악한 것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우리가 의를 제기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죄를 범한 이후에는 인간 스스로 선과 악함의 판단 기준과 잣대를 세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은 선과 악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무엇이 성공이고 무엇이 실패인가, 이거를 인간 스스로 규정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규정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 인간들은 성공과 실패를 우리 스스로 규정을 합니다. 행복과 불행 또한 마찬가지죠. 우리가 스스로 규정을 합니다. 축복과 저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이 축복이고 무엇이 저주입니까? 그 판단 기준과 근거가 어디서부터 나온 것입니까? 타락한 죄인의 본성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성공이 있을 거예요. 또 여러분이 생각하는 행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세상 사람들이 규정하고 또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행복이나 성공이나 축복의 기준과 그 잣대로 생각을 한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실패하고 가장 불행하고 가장 저주받은 사람은 예수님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입니다. 근데 우리는 여전히 그 생각을 버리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도 가나안이라는 이 세상의 문화에 함몰되어서 그것을 구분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건 성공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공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드리는 것. 예수님은 십자가로 가는 길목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기쁨을 주기를 원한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풍성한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럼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분이셨습니다. 십자가를 향하여 나가는 그 길목에서 바로 하루 앞두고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판단 기준과 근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것이 옳은 것인데 우리는 가나안의 문화, 세상이라는 문화 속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을 그것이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정상과 장애를 구분하죠. 정상과 장애. 장애라는 것은 또는 장애인이라는 것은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하는 사람을 장애 또는 장애인이라고 부르죠. 에훗처럼 말입니다. 그러면 모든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있는데 모든 인지 능력도 정상이고 몸도 자유롭게 움직이고 판단도 잘합니다. 지혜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리고 자신을 압제하는 이방 민족을 향하여서 움츠러들고 숨어서 꼼짝달싹하지 못하고 숨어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정상입니까? 장애입니까? 에훗처럼 disable이죠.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장애인입니다. 그런데 그 할 수 없는 사람이 자신의 민족을 압제하는 에글론 왕의 심장에 칼을 꽂을 수 있는 그 사람이 장애입니까? 정상입니까? 정상적인 눈을 가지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자들은 정상입니까? 맹인입니까? 앞을 보지 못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자들은 맹인입니까? 정상입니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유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소경이다. 소경이 지금 소경을 인도하고 있구나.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평생 쓰고도 남을 만큼 물질을 쌓아놓고 그렇게 쌓아놓고도 내 주변에 가난과 질병으로 죽어가는 자들을 돌보지 않는 자들이 부한 자입니까? 가난한 자입니까? 비록 가진 것이 없지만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는 자들, 그들이 부한 자입니까? 가난한 자입니까? 우리가 에훗에 이어서 삼갈의 이야기를 통하여 깨닫게 되는 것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판단의 기준이 이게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부도 아니고 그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치관이나 판단 기준, 그 근거들을 성경적으로 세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삶을 헛된 것에 낭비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우리가 가치 있는 것에 우리의 물질과 시간과 에너지를 허비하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 가치에 함몰되어서 우리도 똑같이 살아가고 있다면 인생을 헛되게 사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됐을지는 모르지만 인생을 헛되게 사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능력이나 탁월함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삼갈이 블레셋의 600명을 죽인 것은 소모는 막대기였죠. 농기구입니다. 철병거를 소유한 블레셋을 대항하여 소모는 막대기로 승리한 것입니다. 모세가 지팡이가 있었잖아요. 모세가 잡은 지팡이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놀랍게 사용되죠. 그 지팡이가 뱀이 되기도 하고 홍해를 가리기도 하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 지팡이로. 지팡이가 능력이 있는 것입니까? 아니죠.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이 물맷돌로 그 거대한 골리앗을 물리칩니다. 물맷돌이 능력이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 손에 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가 들렸습니다. 그것이 5,000명을 먹이게 되죠. 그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누구의 손에 들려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능력도 중요하고 스펙도 쌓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꼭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능력이 없을 수도 있고 지혜가 없을 수도 있고 학벌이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있으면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그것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것이 없어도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십니다. 제 아내와 한국에서 이제 결혼을 하고 다시 뉴질랜드로 들어가는 해였는데 그때 2003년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비행기 티켓을 사야 되는데 이제 돈이 없는 것입니다. 사례비를 못 받은 거예요. 근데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토요일에 주보를 복사하기 위해서 인쇄실에 이렇게 인쇄를 하고 있는데 한 집사님이 오시더니 그때는 제가 전도사였으니까 전도사님 하나님이 주래요 하고 봉투를 주시는데 이렇게 두꺼워요. 근데 딱 제가 100만 원이 부족했거든요. 100만 원을 주시는데 1,000원짜리 10,000원짜리가 이렇게 같이 합쳐져 있어서 이렇게 두꺼웠던 것입니다. 근데 그분이 누구시냐면 김경미 집사님인데 그 교회에서 제일 가난하신 분이에요. 방 한 칸에 부부하고 아이 둘이 같이 살아요. 가난하신 분이셨어요. 근데 이분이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어가지고 어린이 전도협회 다니면서 아이들을 복음화 시켜야겠다. 토요일마다 아이들 학교 끝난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앉혀놓고 이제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그 전도클럽에는 그런 게 있어요. 이제 복음을 증거하고 나서 이제 헌금을 하게 하거든요. 이 헌금이 선교사님들 위하여 쓰인다. 그럼 아이들이 그 코 묻은 <laughs> 돈을 냅니다.
그거를 차곡차곡 모은 게 100만 원이에요. 이걸 저한테 이제 주시는 거예요. 그 교회에 그분보다 부유하고 넉넉한 분들이 많으셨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 교회 성도님들의 이름을 다 잊어버렸어요. 아무도 기억 못하면 제 이름을 잘 기억 못하는데, 근데 그 김경미 집사님의 이름은 잊지 않습니다. 때때로 기억날 때마다 기도도 합니다. 시편 8편 1절 2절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편 1절 2절, 구약성경 808쪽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주의 대적과 원수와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실 때에 누구를 통하여 역사하시는가? 누굽니까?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무능한 자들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저기 지금 잘 자고 있는 제 둘째 아이가 무슨 하나님의 권능을 세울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 영어를 잘 못합니다. 그래서 외국에서도 영어를 쓸 일이 있으면 늘 아내 뒤에 이렇게 숨어요. 아내 이렇게 딱 떠밀고. 자신감도 없고 영어에 대해서는. 근데 간혹 가다가 영어가 막 나올 때가 있어요. 어떨 때냐면 복음을 증거할 때입니다. 전도지 들고 안 되는 영어지만 전도를 하러 가요. 근데 딱 전도를 시작하는 순간 영어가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놀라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아내도 놀랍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당신 방언 받았어? 농담으로 하죠. 근데 딱 돌아 나오면 그때부터 또 안 돼요, 영어가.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긴지 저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제가 소문은 막대기를 가지고 있겠죠. 그동안 영어를 공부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활용이 되지 않다가 하나님의 일을 딱 하기 시작을 할 때 제 머릿속에 있는 모든 단어와 문법 구조들이 정확하게 딱 연결되어 가지고 입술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능력이 없을지라도 지혜가 부족할지라도 상관없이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또 의미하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기대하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이 능력이나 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뭔가 능력이 있고 권력이 있고 탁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걸 쓰지 않으시니까. 오히려 바울처럼 그가 약할 때 강함을 나타내시거든요. 그 힘을 다 빼고 능력을 다 빼고 그가 아무것도 없는 순간에 하나님의 강함을 나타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이 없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도 없고 낙심할 필요도 없고 소망을 잃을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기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없을 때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가 정말로 별 볼 일 없지만, 우리 자녀를 보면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면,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 소망이 생기는 것이죠. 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 자신을 보면 기대할 게 없어요. 근데 나를 들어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46편 3절에서 5절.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이 귀인들이 누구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귀인들 있지 않습니까? 주변에 고위직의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 재산이 많고 돈이 많은 분들, 뭔가 내 삶에 큰 도움을 줄 것 같은 그런 사람들, 귀인들일 것입니다. 그들을 의지하지 말라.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들이 죽으면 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여러분 주변에 귀인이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실제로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었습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뭔가 이 사람에게 내가 잘하고 아부도 하고 옆에서 좀 도움도 드리고 하면 그 사람이 나에게 큰 도움을 주던가요? 아마 여러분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려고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아무리 위대하고 능력 있고 탁월한 자들일지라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변함없는 것에 우리의 소망을 둘 때만이 우리가 안전하고 우리의 삶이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다 변하는 것들 아닙니까? 사람도 변하고 권력도 내려오면 그만이고 건강도 잃으면 끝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직 우리가 의지하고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부족할 수도 있고 물질이 없을 수도 있고 건강하지 못할 수도 있고 나이가 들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이미 젊음도 끝났고 열정도 없고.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때에 우리의 강함을 드러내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만을 자랑하고 하나님께만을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유머죠. 에훗과 삼갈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그동안 가지고 있는 그 고정관념들을 다 내려놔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것들로 우리의 삶을 다시 차곡차곡 세워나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헛된 인생, 허무한 인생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천국에 갈 수는 있겠죠. 그냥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그 하나님 나라를 못 누리고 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과 그 기쁨과 그 성공이 있거든요. 그것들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가는 거죠. 아무쪼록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 음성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견고한 반석 위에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